이곳은 경기도 김포시 운양동 모담공원 옆에 있는 엄마의 봄날이라는 한정식집입니다. 김포 신도시 주변으로 괜찮은 맛집들이 들어서고 있는데요. 엄마의 봄날 역시 인기 있는 맛집인 듯 했습니다. 저희는 김포 지나갈 일이 있어서 우연히 들렸는데 주변도 신도시라 정비도 잘 돼 있었고 주차장도 넓었고 홀 또한 넓더군요. 메뉴는 두 가지인데 저희는 명태무침 보쌈이 있는 동강정식으로 주문을 했어요. 이곳은 음식들이 굉장히 빨리 나와서 먹기가 바쁘더군요. 시원한 도토리 묵밥은 특이할 건 없었고요. 크레페처럼 얇은 묵전과 샐러드의 조합을 모르고 처음에는 그냥 묵전을 그대로 먹었었는데 보드랍긴 한데 간이 안 돼 있어서 심심했어요.
유자 소스가 있네. 이렇게 싸서.
나중에 알고 샐러드를 묵전에 싸서 먹으니 색다르고 맛있더라고요. 부드러운 묵전과 유자향이 상큼한 샐러드가 잘 어울려서 건강해지는 느낌이랄까요? 아무튼 맛있었어요.
음,
다 먹기도 전에 다음 음식들이 바로바로 나오더군요. 명태보쌈과 닭이 들어간 녹두죽과 감자 옹심이 탕수육, 배추 겉절이입니다. 뜨겁게 달군 무쇠 접시에 양파를 밑에 깔고 나온 명태보쌈은 명태에 무 말랭이와 조를 넣어서 달달하고 매콤하게 무쳐 씹는 식감도 좋았고 맛도 좋아서 개인적으로 이곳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식이 아닐까 싶더라고요.
이거 조가 들어가 있는데? 황태? 황태가 들어가 있는.
이렇게 너무 맛있어서 먹고 또 먹고 고기 냄새도 안 나고 먹을 때까지 따뜻한 게 보쌈 전문점도 아닌데 맛이 좋더군요.
이거 조를 넣은 게 참 특이하다. 조를 넣어가지고 맛있네.
가재미 식혜 같이 했어?
음, 가재미 식혜 무슨
함경도 가자미 식혜처럼 조밥이 들어있어서 강원도 명태 식혜인 듯 했습니다.
조가 들어가서 맛있는 것 같아.
부드럽고 꾸덕한 녹두죽에 삼계탕처럼 푹 익은 닭이 들어있었는데 맛있더라고요.
닭 다리가 하나 들어있고 닭 날개 쪽이 하나 들어있어요. 뭐 드실 거예요?
여기 먹어 먼저.
그럼 나는 가슴살이 있는 날개 쪽.
백 가지 독을 치유해준다는 천연 해독제로 불리는 녹두는 체내 독성 물질을 막아주는 등 해독 능력이 뛰어나다고 하니까 우리처럼 나이 많이 먹은 사람들이 먹으면 더 좋겠지요.
인삼 향도 나고 녹두가 들어있어서 굉장히 부드럽네. 아우, 고소해.
영상으로 보시듯이 닭 크기도 상당히 크더라고요.
고기도 맛있는데 고기보다 죽이 너무 맛있다. 더 갖다 먹을 거야.
고기보다는 녹두죽이 부드럽고 맛있어서 자꾸 먹게 되더라고요.
아우, 고소하고 맛있네. 고소해 맛있어. 이렇게 고기를 퍼석퍼석 하니까 죽에다가 이렇게 감싸서 먹으면 더 맛있겠죠? 음, 옹심이 탕수육이라는 건 또 처음 보네.
다음은 감자 옹심이 탕수육인데요. 신기했어요. 고기 없이 쫄깃한 옹심이를 탕수육처럼 튀긴 것이 겉은 바삭한데 속은 옹심이의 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이었습니다.
음, 쫄깃쫄깃하니 맛있네요.
배가 불러서 더 이상은 못 먹겠다 싶을 때 또 음식이 나오더라고요.
음, 밥을 여기에다가 비벼서 떠먹으라고 그러고, 이거는 무슨 국이지?
이건 고소한 깨소금이 뿌려져 있는 시래기밥입니다.
감자 옹심이가 들어가 있네. 그 다음에 감자떡이 나오고. 음, 드셔봐요. 조개도 들어있네. 당, 당신 감자 좋아하니까 감자 줄게요.
됐어, 여보.
자, 드셔봐. 이렇게 조금 비비라는 거지?
시래기밥 자체만으로도 맛있는데 심심한 양념간장을 끼얹어서 비벼 먹는 것이었어요. 뭘 먹어도 우리 나이에는 밥이 한 숟가락이라도 들어가 줘야 진정한 식사가 다 끝난 것 같은 느낌 다들 있으시죠?
음, 엄청 찰지고 맛있네.
정말 찰지고 담백하고 고소한 시래기밥이었습니다.
어, 쌀이 좋은가?
밥이 있으면 국이 있어야겠죠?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네.
시원하고 뽀얀 조개국물에 감자 옹심이 건져 먹는 재미가 좋더라고요.
아, 시원하다.
그동안에 제가 먹어봤던 옹심이들은 다 미끈미끈했다면은 이 옹심이는 뭔가가 씹히는 맛도 있고 엄청 쫄깃쫄깃하더군요.
따, 따뜻해서 좋다. 감자 옹심이가 들어있어. 음, 쫄깃쫄깃해.
다 먹고 마지막 감자떡이 남았는데요. 배가 너무 불러서 하나만 먹고 나머지는 싸왔습니다.
안에는 이런 게 들어있네.
이렇게 디저트까지도 속이 꽉 찬 감자떡은 배가 불렀는데도 맛있더군요.
역시 감자떡이야.
알찬 코스로 먹으면서도 몸에 좋은 음식들이라 느껴졌고 부모님 모시고 오기 딱 좋은 곳이란 생각이 들더군요.
쫄깃쫄깃 맛있어. 물이 그냥 일반 물이 아닌 것 같아. 향 같아.
이곳은 건물 뒤편에 주차장도 있고 주변에 공원과 아트빌리지가 있어서 서울 근교 주말 나들이 하기에도 좋은 곳이었습니다.
아, 이뻐라.